특기의 거물 박지현이 가요무대 촬영장에 의미심장한 등장으로 관객과 음악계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날은 평범한 촬영뿐만 아니라 유명 선배 나훈아 호흡을 맞춘 중요한 기회였다. 나훈아 그보 걸려온 중요한 영상통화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전설의 후계자라는 제목의 특별 출연을 위한 초대장이었다. 이는 확실히 박지현의 마음을 들뜨게 하고 들뜨게 한다. 이번은 그가 자신의 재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트로 그 음악의 전통적인 가치를 기리고 계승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선배에 대한 존경과 감사로 박지현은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기쁨과 행복을 전했다. 나훈아 같은 무대에 서며 나훈아 등 업계 경험이 풍부한 선배 후배들을 만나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그의 감정은 개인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음악계의 인정에 대한 자부심과 감사함이다. 박지현의 가요무대 출연은 단지 공연이 아니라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진전이었다. 트로트 업계의 선배와 선배들의 환영과 지원은 그를 고무적으로 느끼게 했고 한국 트로트 마을에서 발자취를 남기기 위해 계속 노력했다. 나하나로 더 특별 초청을 받은 박지현은 열심히 집중력이 뛰어나니 의미심장한 공연 준비를 시작했다. 그는 많은 시간을 자신의 공연이 각 부분을 철저히 연습하고 준비하는 데 보냈다. 이 과정에서 박지현은 나훈아의 경험뿐 아니라 스스로 예술을 발전시키는 과정을 거쳤다. 그는 각각의 공연을 독특하게 만들고 신선하고 창의적인 요소를 결합해 관객들에게 점수를 먹기는 목표를 세웠다. 박지현은 또한 이 만남으로부터 그와 함께 협업하고 공연 기회를 공유하고자 하는 많은 트로트 업계 파트너들의 관심을 끌었다. 다른 트로트 거장들의 인정은 박지현의 향후 예술 발전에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자랑거리이기도 하다. 가요 무대에서의 공연은 선배들과 동료들의 지지와 형성으로 박지현의 경력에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극적인 참여와 건설적인 기여를 했다.